그런 걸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다가도 왼발만 옮겨줘도 된단 말이에요. 다시 다시 하나, 둘, 아, 좋아. 뛰고 둘, 둘, 뛰고 둘, 둘, 뛰고 둘. 다시. 쇼트 두 개 하고 푸쉬 연결로. 네, 쇼트 두 개 푸쉬. 자, 밀고 밀고 두, 다시 밀고 계속 연결이요. 네. 밀고 밀고 두. 아, 너무 라켓이 탁구대 안으로 들어와 있어. 예. 밖에서 좀 밖에서. 하나, 하나, 둘. 다시 안 밀리게 내 앞 상대방한테 보고 두. 여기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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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딱 대고 있다가 순간. 아, 라켓을 좀 살살 잡아야 돼. 살살. 두. 다시 밀다가 살살 잡고 두. 그렇지. 밀다가 하나, 둘. 하나 다리 움직여주고 다시 다시 뛰고 뛰고 다시 다시 하나, 둘. 아, 좋아. 뛰고 둘, 둘, 뛰고 둘, 둘, 뛰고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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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준비. 하나, 하나, 둘. 준비. 하나, 하나, 둘. 다시 다시. 라켓을 꽉 쥐고 있다가 지금. 그죠. 쇼트 하다가 쇼트 할 때부터 벌써 힘이 이렇게 안 들어가야 돼. 딱 봐도. 힘 빼고 있다가도 내가 힘을 여기 딱 줘야 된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느낌이 이런 느낌이야. 살살, 살살, 탁. 그렇지. 살살 밀다가 탁. 다시 살살 밀다가 두. 아, 살살 밀다가 두. 아, 살살 밀다가 두. 그렇지. 살살 밀다가 좋아. 두. 그렇지. 살살 밀다가 두. 아, 하나, 하나, 둘. 다시 다시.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내가 코치들이 맞춰주면 딱 여기다가 맞춰주잖아. 예. 조준하다가 지금 약간 왼쪽으로 빠졌더니 바로 미스가 나잖아요. 그죠? 그런 걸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다가도 왼발만 옮겨줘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항상 그럼 내도 가운데 맞춰놓고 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리를 계속 떨어뜨려 줘야 돼. 뛰고, 하나, 둘. 그렇지. 그걸 가야지. 잘했어요. 약간 늦었는데 이제 고개 반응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뛰고, 뛰고, 하나, 둘, 하나, 뛰고, 뛰고, 둘, 하나, 뛰고, 뛰고, 둘, 하나, 뛰고, 뛰고, 둘, 하나, 뛰고, 뛰고, 하나, 둘. 그렇지.